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금요일날. 자, 그리고 여기 일월달 들어서 계속 빠졌잖아요. 십이만 원부터 저가를 보면 칠만 원 정도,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보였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무엇보다 이 주식시장이 꼭 그렇거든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거래가 느는 걸 볼 수 있죠. 이만큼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 상승은 더 짧아지고 상승폭은 더 커지지만 여기서 잘못 물리면 진짜 이렇게 크게 물리는 경우가 생긴다. 근데 지금은 하락하는 부분을 다 채웠습니다. 기본적으로 성장주의 구조가 그래서 그렇고요. 오늘은 두산로보틱스를 어느 정도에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실적이 적자가 나왔는데 이런 부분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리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근데 요즘에 하도 입고수들이 많아요. 입만 나불나불대요. 그래갖고 우선 계좌 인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일육구사 번 화면이고요. 어, 실제 그 제 계좌 번호고요. 기간은 일월 이일부터 이월 십칠일까지면 오늘입니다. 근데 어저께까지 거래를 했으니까 금요일까지, 금요일까지 수익률이겠죠. 육 주 정도 됐고요. 어, 이십사 년을 기준해서 제가 실제 영상에서 그 보여드리려고, 어, 그때부터 거래를 하고 있는 계좌입니다. 여기 보면 뭐 손실 구간도 있고 수익 구간도 있고 다시 손실로 빠졌다가 올라오고 딱 점프를 했는데, 어, 그때 당시 그쵸, 한 육 주 정도의 기간 동안 제 계좌 수익률은 삼백육십사 퍼센트, 그리고, 어, 코스피나 그 코스닥 시장 수익률은 안 좋았죠. 근데 안 좋은 상황에서도 어떻습니까? 그쵸, 엄청난 수익률은 냈다. 그쵸, 요 정도 수익이, 어, 키움증권 내에서, 그쵸, 어, 전체 거래하는 그 총 계좌들 중에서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를 한번 보면 이 계, 어, 여기 나오는 이 계좌는요, 다 제 겁니다. 어, 제가 다섯 개를 쓰는데 오일공팔에 둘둘둘구, 오일공팔에 둘둘둘구, 그쵸, 요렇게 돼 있죠. 제가 실제 영상을 위해서 이때부터 다시 시작한 계좌고요. 이걸 딱 눌러보면 다 나옵니다. 이렇게, 어, 순위 집계가 되고 요건 조작이 불가능합니다. 키움 전체에서 상위 일 퍼센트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그냥 키움증권에서 인증이 된 거예요. 자, 근데 제가, 어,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하도 입만 떠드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고, 어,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요, 키움증권에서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의 영상을 보고 있는 겁니다. 꼭 무언가 얻어가시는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매해서 이런 매매가 됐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 자, 에브리봇이 나오죠. 에브리봇이 로봇주죠. 어, 두산로보틱스를 하니까 에브리봇을 먼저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세 번 매수를 하고 손절이 한 번 있었지만 쭉 올라가서, 그쵸, 매도를 했다. 수익은 얼마? 하나, 둘, 셋. 삼 일 동안 사십칠 퍼센트의 수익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그쵸?
아까 전에 제 계좌 수익률은 이런 수익을 포함해서 이런 손절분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이십이 년 팔월 이십삼일 손절합니다. 저도. 그쵸? 이런 식으로 매매가 진행이 되고 있고, 그리고 뭐 다른 상황을 보더라도요, 모두 다 비슷한 수익률이 아니라 모두 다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바닥에 잡지 않는다. 올라오는 걸 확인하고 잡고 매도하면 더 올라간다. 왜? 추세가 살아있으니까. 하지만 저는 왜 팔아요? 떨어지면 판다. 그러면 에브리봇은 그렇게 썩 잘한 매매는 아니죠. 내가 실수를 해서 매도를 한 겁니다. 근데 그렇더라도 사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나온다. 그럼 내려가는 과정에서 내가 다시 매수할 수 있는 상황을 체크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이렌시스, 자, 이렌시스도 로봇주죠. 로봇주를 제가 계속해서 집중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고, 자, 이월 팔일날 공략을 했어요. 오천구백 원. 그리고 그 위에 이월 십육일 칠천팔백구십 원. 어떻습니까? 삼십 퍼센트 수익 중에 한 번 더 산 거예요. 자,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건 사실상 시장에 정말 잘 없다. 그리고 불타기를 해야 내가 정말 주식에서 어, 웬만한 장세에서는 그냥 다 수익을 내는 겁니다. 그리고 웬만하지 않은 장세에서는 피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왜? 종목이 확인이 안 되니까. 그쵸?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강세 종목을 해라, 신고가 종목을 해라, 주식은 선반영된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소통방에서, 그쵸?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려우신 분들은요, 소통방 무료로 진행하니까 제가 이월달 정도까지는 무료 입장 시킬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돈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문 닫을 거예요. 그쵸? 닫고 뭐 또 한동안 진행할 계획이니까 무료 입장할 때 입장하시고요. 어, 입장 방법은요, 돈은 안 받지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인증은 요 정도 하면 된 것 같고요. 어, 자, 이제 자, 어떤 식으로 매매가 되는지 어, 두산로보틱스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내, 제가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산로보틱스는 뭐예요? 신고가를 십이월 이십일일까지 유지를 했죠. 그런 다음에 쭉 빠졌어요. 왜 빠졌을까요? 신고가를 가면서, 그쵸? 애초에 신고가를 만들면서, 물론 신규 상장주라서 매물대가 없었긴 하지만 쭉 올라가면서 시세를 냈고 쉬고 다시 돌파 또 시세를 냈죠. 이건 뭐겠습니까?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에 대한 그런 선반영적인 시세가 나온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거 한번 볼게요. 두산로보틱스의 최근의 기사들이 뭐가 있는지 볼게요. 여기 보시면 어, 네이버 뉴스탭인데요. 여기 지, 진짜 잘 봐야 돼요. 쭉 밑에 가잖아요. 작년 총 영업손실은 백구십일억. 그쵸? 매출은 십팔 퍼센트 늘었다. 자, 그러니까 자 보세요. 적자를 보고 있는데 매출은 늘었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되는 거죠? 투자를 해야 하고 있다는 거죠. 그쵸?
돈 버는 족족 투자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매출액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근데 시가총액은 얼마예요? 오조입니다. 어, 계산하기 쉽게 그냥 저가 대비해서 곱하기 이 해볼게요. 칠만 원에서 십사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시가총액 오조에서 한 십조 가까이 된다는 소리죠. 그렇죠? 이 정도의 평가를 받는 기업이 아까 전에 제가 기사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적자다. 자, 그럼 말 다 한 겁니다. 적자 기업이 이렇다는 건 멀티플 계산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환경이 주식시장에서 왜 조성이 될까요? 미래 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럼 우리가 실적이 좋은 종목을 사야 돼요? 나쁜 종목을 사야 돼요? 나쁜 종목을 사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나쁜 종목이 신고가를 탁 갔을 때 어떻, 어떻다는 거예요? 이제 미래 가치를 반영할 준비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을 싸게 살라고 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내용 보세요. 제가 밑에다가 에브리봇을 한번 딱 깔아갖고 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딱 보이나요? 제가 여기 샀나요? 여기 샀나요? 이러면 점쟁이지. 다 확인하고 신고가 딱 만들고 여기서 매수 딱 하니까 사십칠 퍼센트. 이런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두산로보틱스는 요 내용을 뒤집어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먼저 그쵸? 가격 반영이 됐다. 그리고 빠졌다. 왜? 가격 반영이 됐는데 실적은 늦게 따라 올라오니까 빠졌으면 어떻게 해요? 성장성이 훼손돼야 돼요. 근데 성장성이 훼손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스마트 팩토리를 포함한 로봇 관련된 수요가 감소해야 돼요. 근데 지금 어느 정도 수요가 있어요? 굉장히 많나요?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쵸? 이제 대기업에서 들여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하려고 지금 눈독 들이고 있은 지가 일 년이 넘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쵸? 그리고 로봇과 관련된 쪽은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된다는 걸 알고 계시죠. 테슬라에서도 계속해서 어, 휴머노이드 로봇을 계속해서 발표를 하고 있고, 한국은 지금 협동 로봇 시장 쪽에서 어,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사 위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세계 시장에서. 그쵸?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매매할 때는 가격적인 부분을 체크해서 매매를 하자. 그쵸? 아까 전에 제가 기사에서 이야기를 드렸던 것처럼 최악의 상황을 지나왔지만 에브리봇을 매매하기 위해서는 두산로보틱스가 최소한 안 빠질 수 있는 환경은 갖춰놔야 돼요. 자, 그러면 보세요. 신고가를 확인했다. 매수하려 그러면 그 다음 구간을 봐야 되는데 그 구간에 대장주를 체크를 한다. 근데 체크했더니 아직까지 빠지고 있으니까 당연히 확인을 한다. 그 확인하는 과정에서 더 이상 안 빠질 수 있는 시그널이 나오면 여기서는 올라가면 당연히 육십이 평 저항받고 이십이 평 저항받을 수밖에 없죠. 그런 다음에 이걸 정배열로 전환하는 시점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횡보하는 것도 한 이 주 걸릴 거예요. 그러면 순서가 정해져 있죠. 로봇주는 죽을 수 없다. 왜? 산업 자체가 성장 산업이니까. 왜? 대기업이 밀어주니까. 그렇죠. 대기업의 투자가 있고 대기업의 수요가 존재할 수밖에 없으니까. 왜? 생산 능력의 향상, 그리고 인건비 증가를 감소시킬 수 있다는 부분, 그럼 최종적으로 기업의 이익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모든 이 삼박자가 다 갖춰져 있잖아요. 자, 그런 과정에서 로봇주가 팡 튀기 시작해요.
어, 확인해야 되죠. 확인하고 봤더니 이제 대장주도 빠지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당연히 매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어떻게 매매가 된 겁니까? 이렌시스 어떻게 됐나요? 여기 매수, 매수. 그쵸? 지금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인데 여기서 그냥 위에서 그냥 또 때려 삽니다. 왜? 성장주니까. 그리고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어떤 매매가 가능한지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이월 십육일 젬백스링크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이 분, 이렌시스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삼 분. 어제 두 종목 했거든요. 금요일날 젬백스링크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젬백스링크 보면 어떻습니까? 다 확인했죠. 여기 사야 된다, 여기 사야 된다, 여기 사야 된다, 여기 사야 된다. 그거 아니라고 그랬죠. 다 확인하세요. 다 확인하고 신고가 가고 매물 소화 다 거친 과정 거쳐서 돌파 구간 딱 공략하면 된다. 어떤 패턴이 아니라 흐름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는 거고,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타점부터 시작해서 방법을 다 공유를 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렌시스 같은 거 로봇인데, 이렌시스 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제가 시가에 공략했죠. 이때 이월 팔일 날 오천구백 원, 그리고 나서 올라오는 과정에서 또 삽니다. 그쵸? 이월 십육일 날 오천구백 원에 샀는데 칠천구백 원까지 올라가서 칠천팔백구십 원. 그럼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뛰었다는 거죠. 여러분들 삼십 퍼센트가 올라갔는데 더 살 수 있어요? 안 팔고? 이렇게 해야 계좌 수익을 점프시킬 수 있어요. 아까 전에 보셨죠? 계좌 수익을 제가 오픈하는 이유는 어, 수익난 종목만 보여주네 이 소리 안, 듣, 안 들으려고 제가 오픈을 하는 겁니다. 계좌 수익이라는 건 손실 부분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저도 손절을 합니다. 근데 손절하는 폭이 어느 정도 잡을지보다 기간에 대해서 끊어야 된다는 거고, 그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고, 예를 들어서 주도주를 거래하는 모든 종목들이 자, 내용 보시면 다 이런 식이에요. 그쵸? 다 신고가, 그쵸? 눌림목, 돌파 구간, 눌림목 구간 확인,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삼십일 퍼센트 수익, 이거 버리고 이거 버리고 딱 사 일 만에 끝. 그쵸? 자, 그리고 에브리봇 같은 거, 자, 보세요. 에브리봇, 그쵸? 이런 부분 제가 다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고요. 여기 올려보면, 그쵸? 여기 다 전부 다 알려줍니다. 타점을. 이월 오일 장중매매 에브리봇 그때 이만 오천 원이었어요. 근데 그 뒤에 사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다 왔다. 근데 저는 삼만 원대에 매도를 하기는 했습니다. 삼만 육천오백 원. 요거는 제 실수예요. 그러니까 요런 식으로 저도 실수를 한다. 그래도 수익이다. 사십칠 퍼센트. 어마어마한 수익입니다. 그쵸? 자, 그리고 요런 내용 뭐 제가 더 깜짝 놀랄 만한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잖아요. 한화투자. 그쵸? 자, 이거 우선 주고 한화투자 증권 딱 보잖아요. 이월 초에 계속해서 매수합니다. 신고가 돌파 또 해요. 하락하는 거 딱 보고 그냥 팔아버려요. 구 퍼센트 수익. 그쵸? 이런 부분을 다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내가 진짜 매매하기 어렵다, 한번 배워보고 싶다, 주식 혼자 하는 거 아니에요. 혼자 배우면 진짜 제 장담컨대 한 십 년은 고생을 해도 될까 말까예요. 그래서 와서 배우시고, 제가 이거 딱 이월 달까지 무료 오픈합니다. 그쵸? 무료 오픈할 테니까 뭐 그 뒤로 제가 뭐 돈 받고 받 이런 게 아니라 돈 안, 아, 안 받을 건데 무료 오픈할 때 입장에서 하루라도 빨리 배우세요. 근데 돈은 안 받지만 구독과 좋아요, 그쵸? 채널 성장을 위해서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내용을 가지고요, 제가 두산로보틱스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딱 말씀드릴게요. 두산로보틱스 왜 빠졌다 그랬어요? 실적이 나빠서? 아니라 그랬죠? 두산로보틱스는 실적이 중요한 종목이 아닙니다. 애초에 실적이 중요했으면 이거 시가총액 조단위까지 형성하지도 못해서 적정, 아니 적자 기업이 어떻게 조단위 시가총액을 만듭니까? 그렇죠? 말이 안 되죠. 자, 그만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부분은 선반영한다. 그리고 너무 많이 선반영을 받았기 때문에 조정을 받은 거다. 근데 조정을 받, 받는 과정에서도 주가가 먼저 올랐기 때문에 조정을 받은 거지, 로봇 산업이 박살날 거야, 앞으로 끝날 거야, 정부 규제 받을 거야, 이런 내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뭘 봐야겠습니까? 우리가 철저하게 가격을 봐야 되고, 올라가면 육십이 평의 저항을 받고요. 육십이 평의 저항을 받는 과정에서 횡보를 이 주 정도로 할 겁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하락하기 위해서는 로봇 산업이 박살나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환경이 아니다. 실적에 대한 부분 나빠요. 나빠서, 아니 매출이 증가하는 건 당연히 증가해야 돼요. 왜? 그게 성장성의 척도니까. 아직 시장, 시장 그 파이가 크게 확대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높아지는 게 성장성을 유지하고 있구나. 그쵸? 이런 부분에 대한 척도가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중요하지만 지금은 적자를 지속적으로 봐오는 게 주가 측면에선 더 좋다. 왜? 아직 개화 시기에 오지 않은 거니까. 그래서 횡보하는 구간에서 내가 타점을 정확하게 잡자. 그리고 관련주들을 매매했을 때, 그쵸? 에브리봇 같은 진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내가 꾸준하게 올릴 수 있다. 이게 다른 업종에서도 다른 테마에서도 다른 섹터에서도 모두 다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을 실시간으로 내가 타점에 대해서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상단의 번호로 참여라고 어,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런 내용을 어떤 식으로 내가 매매를 해야 될지 그 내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두산로보틱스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단기 뭐라 그랬나요? 이 주 동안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 전략. 그러려면 수익을 보려면 어떻게 가격을 잡아야 되죠. 그쵸? 리스크는 어느 정도 뭐 몇 프로 몇 프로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주 안에 끊을 수 있는 점. 기간에 대해서 잘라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답 나왔죠. 그쵸? 이 주 동안 수익을 볼 수 있는 가격을 잡자. 그래, 내용이 깁니다. 그쵸? 영상으로는 진짜 하루 진종일 걸려요. 이거 하나 만드는데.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내용 준비를 해왔으니까 가져가서 공부하세요. 무조건 공부하셔야 되고, 어, 주식시장에서 수익 보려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요 내용도 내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무료 배포한다. 하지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 두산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두산 로보틱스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합니다. 계속 말씀드렸죠. 그리고 선반영합니다. 왜? 미래가치를 반영하면 선반영할 수밖에 없으니까 시작점은 신고. 그럼 요 내용을 가지고 지금 상황을 딱 보면 이월 달에 뭐가 나옵니까? 정책 발표 나오죠. 그러면 사월 달에 뭐가 총선 있죠. 그럼 선반영하면 뭐예요? 지금 신고가를 가 있겠죠. 여기서 주도주의 범인이, 그쵸? 이 종목을 어떻게 잡는지, 얼마에 잡아야 되는지, 어느 정도 기간에 잡아야 되는지 그 원론적인 내용을 제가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